천국 안 가봐서 잘 모르죠. <laughs> 장경동 목사님이 부흥회 하면서 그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다른 교회 목사 성도들은 천국, 그 교회는 천국 설교를 많이 하신대요, 장경동 목사님은. 그래서 우리 교회 성도들은 천국 가도 깜짝 놀랄 사람 한 사람도 없을 것인데 다른 교회 성도들은 천국 가면 다 기절할 것이다. 열두 진주문에 천국의 그 길은 뭘로 만들어져 있어요? 예, 유리와 같이 맑은, 예, 순금으로 깔려 있대요. 순금. 그러니까 저 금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예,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짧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 조각목 마흔여덟 개가 따로 있으면은 든든히 설 수 있어요, 없어요? 이렇게 밀면은 넘어져 버려요. 하나만 서 있으면. 근데 마흔여덟 개가 서로 고리로 띠로 해서 촉구로 구멍을 뚫어서 연결했기 때문에 사람이 밀면 밀려요, 안 밀려요? 안 밀려요. 바람이 불면, 풍랑이 불고 바람이 비가 오면 창수가 나면 쓰러져요, 안 쓰러져요? 안 쓰러지는 거예요. 여러분, 시딤나무는 또한 뭘 의미하냐면요, 구원받은 성도를, 구원받지 않, 우리 인간의 연약함, 우리 인간을 구원받지 않을 때 우리의 천한 인간을 의미합니다. 예. 그 연약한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정금과 같은 믿음을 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한 사람 한 사람 성도가 모여서 뭘로 연결이 된 거예요? 성령의 띠로. 할렐루야. 성령의 성령의 성령이 하나 되게 함으로 연결된 거예요. 성령의 하나 됨으로 연결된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사랑의 띠로 서로 똘똘 뭉쳐져 있는 거예요. 평안을 매는 줄로 묶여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교회는 두 가지가 꼭 있어야 돼요. 물론 말씀과 기도도 있어야 되지만요, 교회는 평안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저는 이걸 교회와 저는 가족의 목회의 큰 철학으로 저는 갖고 저는 신앙생활합니다. 여러분, 집에 오면은 부모는 자녀들을 맞이할 때 아무리 부부싸움하고 화나도 자녀들이 올 때는 환하게 웃어줘야 됩니다. 할렐루야. 가정은 평안해야 돼요.
밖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사업을 하고 학교에서 공부를 하면서 지친 몸으로 집에 오는데 집에 와 오자마자 부모가 또 인상 쓰고 있으면은 그 자녀는 어디에 가서 쉼을 얻을 수 있어요? 특히 우리 아내들이요, 집에서 아무리 아이들과 함께 힘들게 하루를 보냈다 할지라도 밖에서 남편이 집에를 들어올 때는 어떤 모습으로 맞이하라? 웃는 모습으로. 예, 가정이 이렇게 평안한 곳이구나. 진짜 안식할 곳이구나. 저는 그걸 가정을 그걸 철칙으로 생각하고 저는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내 목숨을 내줄지라도 애들 앞에서는 싸우지 않겠다. 아이들한테는 부모가 평화를 줘야 되겠다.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가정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부모를 볼 때 자녀들이 불안한 마음 가지면 정서적으로 자녀들은 안정을 못 찾습니다. 가정에서. 이게 가정이 평안해야 되고 또 어디가 평안이 있어야 될까요? 교회가 평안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교회가 평안이 있어요. 시편에 보니까 예루살렘에 뭘 구하라? 평안을 구하라. 할렐루야. 교회의 평안을 구하라. 교회가 평안이 있어야 돼요. 우리 교회에 오면 평안하죠? 목사님 평안하시죠? 예, 비록 작은 교회지만 저는 이걸 위해서 늘 기도하고 교회를 가꿉니다. 교회에 왔을 때 우리 성도들이 일주일 동안 세상의 풍파 속에 있다가 교회에 오면은 평안할, 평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기도하고, 시설도 그렇습니다. 비록 예, 열악한 환경이지만 최대한. 그래서 저는 물고기 한 마리 아이들에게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라도 아이들에게 교회의 평안함, 쉼을 얻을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곳이 교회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저는 목회를 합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는 것을 힘써 지키라. 할렐루야. 두 번째로 뭐냐면요, 교회가 뭐가 있어야 돼요? 예, 누가 한번 마지막으로 읽고, 우리 유영섭 장로님 어디 계세요? 예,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입니다. 예, 교회가 뭐가 있어야 되냐면, 예, 이거이 있으면 교회는 절대 저 성막과 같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 말씀 크게 한번 읽어봐 주세요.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자, 뭐 이는 뭐다?
온전하게 띠니라.
온전하게 매는 띠. 아까 우리 자 성막 다시 한번 보여줘 보세요. 마흔여덟 개의 저 시딤, 저 조각목이 뭘로 서로 연결됐어요? 고리에 띠를 끼워서 연결한 거예요. 네 개의 띠가 들어간 거예요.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교회가, 성도가 성도들 안에 사랑의 띠로 서로 연결되어 있으면, 우리 목사님 말씀처럼 여러분, 교회에 내 건물 있고 숫자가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랑이 없으면 큰 교회도 불 무너집니다. 여러분, 저는 그런 걸 수없이 한국교회 안에서 봅니다. 무너져요. 나누어져요. 뭐가 없어요. 사랑이 없어요. 그러나 사랑의 띠로, 사랑의 띠로 비록 적은 성도라 할지라도 사랑의 띠로 똘똘 뭉쳐있으면 사단마귀 건들지 못합니다. 할렐루야. 저는 우리 교회가, 이 한국 교회가, 우리 오클라호마에 있는 어느 교회죠? 이니스 순복음 은혜교회가 그런 교회가 평안과 사랑이 있는 교회가 되어서 든든하게 세워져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늘 푸른 교회가 저는 그런 교회가 되고, 늘 우리 교회 오면은 모든 사람들이 참 평안하다. 그래서 저는 목회 스타일이 그래요. 성도들한테 조금 부담을 주면 성도들이 움직일 건데 저는 왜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아요. 진짜 부담 준 교회 목사님들을 보면은 아주 그냥 성도들을 세상 말로 들들 볶아요. <laughs> 들들 볶아. 근데 저는 왜 하나님이 그래요? 저는 그래요. 하나님, 저는 그냥 내 모양대로 목회하랍니다. 하나님 저에게 주신, 예. 뭐 다른 목, 다른 사람 저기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거든요. 예. 예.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교회에 와서 진짜 세상 풍파 속에 풍파를 겪으면서 교회에 오면 그래도 평안하다, 참 쉼을 얻고 간다, 이런 마음 갖고 이런 은혜를 교회에 와서 받고 가기를 저는 간절히 원합니다. 예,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평안한 교회, 마지막으로 사랑의 띠로 하나 된 교회. 할렐루야. 목사님, 비록 이렇게 작은 숫자가 모여서 예, 예배를 드리지만요, 우리 늘 푸른 교회처럼 사랑의 띠로 딱 예, 하나 되어 있는 교회가 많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코로나 때요, 예, 한 명도 안 나갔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코로나 때 삼분의 일이 교회가 줄었어요. 없어진 교회가 한국 교회 엄청나게 많아요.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예. 하나님께서 사도행전에 보니까 그렇게 평안의, 평안과 사랑으로 하나 된 그 성령 안에 역사하는 교회가 사도행전에 보니까 날마다 하나님이 구원받은 숫자를 더하여 주시더라. 할렐루야. 더하여 주시더라. 하나님이 더하여 준 이렇게 교회가 되어서 날마다 성장하는 우리 늘푸른 교회와 우리 오클라호마에 있는 우리 은혜의 순복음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우리 시간에 같이 잠깐, 잠깐 기도해 주십시다. 오클라호마에 있는 이니스 순복음 우리 교회와 그 다음에 목회하고 있는 우리 정기환 목사님 목회 잘해서 아, 그곳에 참으로 하나님의 평안과 사랑이 넘치는 교회, 우리 늘푸른 교회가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또 우리 미국에 있는 이용민 집사님과 또 우리 어, 우리 강 박사님, 우리 집사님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어, 선교사 대회를 통해서 한국에 잠시 하나님 방문해 있는 우리 정기환 목사님, 섬기고 있는 오클라호마 이니스 순복음 교회가 평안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의 띠로 하나님 교회가 하나 되게 하시고 평안이 넘침으로 말미암아 찾아오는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평안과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하나님 교회 되도록 하나님 오클라호마 이니스 순복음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곳에 목회하고 있는 우리 정기환 목사님, 하나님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붙들려 하나님 많은 성도들을 말씀으로 잘 양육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아름다운 교회로 든든히 세워져 나가게 주님 역사하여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곳에 신앙생활하고 있는 모든 성도들, 특별히 유영민 집사님과 우리 강 집사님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교회의 기둥과 같이 쓰임받는 일꾼 되게 하셔서 교회가 날마다 부흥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늘푸른 교회가 아버지의 평안과 그리스도의 평안과 사랑으로 하나님 든든히 세워져가는 교회, 말씀과 기도로 든든히 세워져가는 교회, 하나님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든든히 세워져가는 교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교회, 하나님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날마다 구원받은 숫자를 더해줄 수밖에 없는 그런 교회, 그러므로 말미암아 지경이 넓혀지고 날마다 부흥성장하는 교회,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의 사명을 끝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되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사랑의 띠로 똘똘 뭉쳐서 하나님 음부의 권세가 해하지 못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경영하는 사업장, 직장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늘 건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한 주간도 주님 믿음 안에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